어떤 내용 가져왔냐? 여기 보면요. 엔투텍이란 종목인데요. 엔투텍이란 종목인데 엔투텍, 엔투텍 이거를 신의 사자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신의 사자. 아시겠죠? 신의 사자로 바꿨어. 오케이. 신의 사자. 음, 이게, 이게 기준봉이라고 그래요. 기준봉. 오케이. 이거를 기준봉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어 기준봉 들어와서 어 샀는데 언제가 언제가 언제가. 자, 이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 기준봉, 이 기준봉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자, 차근차근 보자. 자, 그냥 이대로 그냥 막 가자. 그럼 나도 막 가자. 그런 의미에서 드립니다. 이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자, 엔투텍이란 종목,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였던 저 위치, 저 위치를 여기다 가져다 놓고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봐요. 자, 보세요. 이게 기준봉이라고 그래요. 기준봉이 나왔어요. 기준봉이. 그러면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여기 이제 회색선 보이시죠? 뒤로 돌아서 사십 일, 즉 사십 개의 캔들에 이 중심 대마 이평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를 우리는 여러분들 흔히 이야기하는 골든 크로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대마 이평선이 중심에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며칠? 사십 일 동안. 그랬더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하시면 안 돼요. 기다려요. 중심에 대마 이평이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음봉이 발생하면서 이 중심 라인에 회색선이 들어갑니다. 얘도 여기까지 주가가 크게 상승했다가 윗꼬리 달면서 훅 내려와서 바로 음봉을 만들었는데, 만든 이유는 이 가격 사십 일 평균을 냈을 때의 이평선이 결국에는 얘네들이 원하는 가격대에 왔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게 기준봉이 아니고 그 다음 날이 기준봉이 돼서 그 다음 날부터 우리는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어떻게 매수 들어가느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기준으로 볼 때 삼 일, 하나, 둘, 삼 일이 지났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칠 일이 지났고, 그 다음에 십사 일이 지났는데 안 가. 언제가, 언제가. 그리고 여기가 이십팔 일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일, 이십팔 일. 자, 이게 뭐냐면요. X축, Y축이라고 그래서요. 주식, 주식. 그러니까, 어, 기간과, 예, 그리고 퍼센트입니다. 기준봉이 나오고 안 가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삼 일 안에는 칠 퍼센트가 가야 되고, 칠 일 안에는 십사 퍼센트가 가야 되고, 십사 일 안에는 이십팔 퍼센트가 가야 되고, 이십팔 일 안에는 오십육 퍼센트가 가야 되거든. 이제 가셨죠? 예, 그래요. 자, 주식은 뭐다? 개수작이다. 그러니까 주식은 어떤 사물이나 현상에 대해서 일반적인 지식을 수학 이론이나 이치에 맞게 꾸며서 만든 일, 개념 수리적 작품을 우리는 삼칠일사, 이팔오육, 백팔의 비밀, 즉 개수작. 예, 웃지 마세요. 자, 보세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이게, 이게 이제 X축이고요. 이게 Y축인데, Y축인데, 잘 봐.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기간이에요. 기간. 음, 날짜예요. 날짜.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예, 수익이에요. 수익. 그러니까 퍼센트를 계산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주식의 많은 성인들, 많은 학자들이, 예? 거의 뭐 삼백 년, 사백 년 동안 꾸준하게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막 만들고 막 하여튼 별의별 짓을 다 했어요. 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보조지표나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이제 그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지표들을 만든 그런, 어, 경제학자나, 아, 우리 이제, 어, 성인들이 결국에 그들의 이제 말년을 찾아가 봤느냐. 아, 그 사람이 이제 죽기 전에 어, 얼마나 성공했느냐를 찾아보니까 결국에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폐인됐어요. 자, 보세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입니다. 여기다 써놓을게요. 자, 일수를 쓸게요. 이거 삼 일. 밑에 하단. 자, 삼 일, 얘가 칠 일, 얘가 십사 일, 얘가 이십팔 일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일수의 일수, 일수. 알겠죠? 여기는 퍼센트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 일 동안 얘는 몇 퍼센트 그냥 이렇게 쓸게요. 칠 퍼센트고 칠 일 안에 십사 퍼센트고요. 십사 일 그다음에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일 여기 오십육 퍼센트 이렇게 쓸게요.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내 식대로, 내 식대로 얘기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간, 일수. 오케이. 예. 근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십팔 일 동안 가지 않고 여기서 그냥 이러고 있어. 음. 그러면 여기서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급등. 알겠죠? 어. 아니, 시작을, 이제 기준봉이라는 것은 이제 시작을 했는데 안 가? 안 가? 왜 안 가? 어. 음, 자, 이렇게 됐어요. 이십팔 일. 예. 삼 일, 칠 일, 십사 일, 이십팔 일. 선생님, X축은 잘 가는데 Y축이 왜 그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갑니다.
보셨어요? 그러면 이게 평균 저기 기준봉 나오고 하단으로 계산해서 저 지점까지 퍼센트를 따지면요. 한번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퍼센트가 오십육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다렸는데 여기서 상한가를 만든다? 이 상한가를 만들었잖아요. 다시 색깔 바꾸고 오케이, thank you. 자, 상한가를 만들었죠. 안 팔아요. 여기서는 안 팔아요. 언제 팔아요? 기다려요. 그러면 이런 신호가 나와요. 이 신호는 도망쳐 그 얘기입니다. 상단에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수식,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보조지표가 아니라 제가 보고 있는 보조지표 이름을 달았죠. 따뽀르라고 그러고요. 이거는 사시미, 이거는 방대, 마또우, 여기는 사자. 이렇게 해서 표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어, 이게 러시아어, 프랑스어, 일본어를 쓰게 된 이유는 한국 그냥 중국 한자 사자 이렇게 해서 신의 사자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근데 놀라지 마세요. 이 종목은요, 바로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짜리의 동전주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이 왜 이렇게 거래량 동반해서 이 시장에 움직일까요? 최근 장세를 보면, 예? 꽤 오랫동안, 그죠? 꽤 오랫동안 주가가 기나긴 횡보를 하면서, 예? 시가총액 삼성전자부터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부터 한 이십 개, 삼십 개, 그리고 코스닥도 봐도 거래량 없습니다. 그리고 웬가 우리 듣보잡 알 수 없는 그런 종목들이 난무하는 이 시장을 코리아 디스카운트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그런 시장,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종목들을 시장에 다시 들여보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고 봤더니 그 다음날 보이세요? 자, 검정색 이 화살표는 도망쳐 그 얘기입니다. 도망쳐. 이때 도망쳐 그 얘기거든요. 그러면 파란색 화살표는 이날도 도망치지 않으면 내일부터 삼 일 거래정지, 즉 과열 종목이 지정되고 그 이후에는 주가가 급락을 가져옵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짜여진 개념 수리적 작품이다. 즉 개수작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미 정해져 있는 틀, 이 틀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